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 일 한국 증시가 연일 뜨겁습니다. 코스피가 사천삼백을 넘나들면서 뭐 그야말로 불기둥을 쏘아 올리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죠.
네.
그런데 이 화려한 잔치가 과연 모두를 위한 걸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 조금 다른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아, 그쵸.
이런 엄청난 주가 상승이 오히려 우리 사회의 격차를 더 아프게 벌리고 있을 수 있다. 이런 문제 제기죠.
네, 실제로 보내주신 자료에 아주 충격적인 숫자가 하나 있었죠. 자산 상위 계층은 평균 칠천칠백만 원어치의 주식을 갖고 있는데 하위 계층은 칠십만 원도 채 안 된다고요.
칠십만 원이요?
거의 백십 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백십 배요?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피부로 느끼는 현실이잖아요.
맞습니다.
같은 회사에서 같이 일하는데 누구는 월급 말고도 주식으로 몇 천만 원을 더 벌고 누구는 그저 월급만 바라보고 있는 상황. 이 상태로 주가가 계속 오르면 격차는 정말 상상 이상으로 벌어지겠네요.
바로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주제가 바로 주식의 대중화입니다.
주식의 대중화.
네, 이건 단순히 여러분 주식 투자하세요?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거대한 자본시장의 성과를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나눌 수 있을까?
아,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무너져가는 중산층을 다시 단단하게 만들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어떤 구조적인 해법에 관한 이야기죠.
좋습니다. 모두가 성장의 과실을 나누는 방법. 그럼 오늘 이 시간에는 주식 대중화라는 개념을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왜 모두가 주식을 소유하는 것이 지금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지, 그 원리부터 구체적인 접근법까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깊이 들어가 보죠.
네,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미국의 역사적 사례부터 시작해서 어, 연봉으로 수조 원을 버는 투자의 귀재들이 뜬금없이 축구단을 인수하는 이유까지 넘나들면서 자본가가 된다는 것의 진짜 의미를 한번 탐구해 보겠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백십 배의 주식 보유량 차이. 이게 바로 경제 성장의 과실이 누구에게 돌아가는지를 너무나 명확하게 보여주는 현실인 것 같아요.
그렇죠.
노동소득의 격차도 문제지만 이제는 자본소득의 격차도 훨씬 더 무서운 속도로 벌어지고 있는 거고요.
맞아요. 이런 구조라면 정말 부자만 더 큰 부자가 되는 악순환을 끊기가 어려워 보이는데요.
맞아요. 바로 그 지점에서 오늘 우리가 다룰 주식 대중화가 중요한 대안으로 제시되는 거예요.
아,
과거에는 이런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보통 부자 증세 같은 해법을 떠올렸잖아요.
네, 세금 더 걷는 거요?
네, 부자에게 세금을 더 많이 걷어서 그걸 복지 재원으로 쓰자는 방식이었죠. 하지만 자료들을 보면 이 방식은 역사적으로 그다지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다고 분석해요.
음, 왜 그런가요?
조세 저항에 부딪히거나 아니면 부의 해외 유출 같은 부작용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렇죠. 세금이라는 게 워낙 민감한 문제니까요.
그래서 주식 대중화는 아예 생각의 틀을 바꾸자는 제안이에요.
틀을 바꾸자.
네, 세금을 통해 사후에 부를 재분배하는 대신 부가 만들어지는 원천, 즉 자본 자체를 더 많은 사람들이 소유하게 만들자는 거죠. 모두가 자본가가 되자는 구호로 요약할 수 있어요.
모두가 자본가가 되자.
네, 노동소득에만 의존해서 살던 사람들이 기업의 지분, 즉 주식을 소유함으로써 자본소득을 함께 얻는 구조를 만드는 게 목표예요. 모두가 자본가가 되자 하는 발상. 이게 듣기에 따라서는 굉장히 이상적으로 들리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모두 투기판을 뛰어들라는 말처럼 들릴 위험도 있겠어요.
네, 그렇죠.
이게 어떻게 정말로 중산층을 살리는 현실적인 해법이 될 수 있는 걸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이건 사실 완전히 새로운 아이디어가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 중에 미국의 사례를 분석한 내용이 있었죠? 미국은 이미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에 이와 비슷한 과정을 거쳤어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요?
네, 당시 미국도 오일 쇼크 등으로 경제가 어렵고 불평등이 심화되던 시기였거든요.
아, 그때 미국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그때 바로 사공일 케이 같은 확정 기여형 퇴직연금 제도가 본격적으로 도입되기 시작했어요.
사공일 케이.
이게 뭐냐면 회사가 월급의 일부를 떼서 직원의 퇴직연금 계좌에 넣어주면 직원이 그 돈을 직접 주식이나 펀드에 투자해서 불려나가는 방식이에요. 정부는 세금 혜택을 주면서 적극적으로 장려했고요.
아,
덕분에 평범한 직장인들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미국 대표 기업들의 주주가 된 거죠.
그러니까 월급쟁이들이 자연스럽게 자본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통로가 제도적으로 열린 거군요.
바로 그거예요. 이 제도를 통해 수많은 미국인들이 주식시장의 장기적인 성장에 동참했고 이게 오늘날 미국의 두터운 중산층과 막강한 소비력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 되었다는 분석이 많아요.
그렇군요.
자료들은 한국이 바로 지금 그때의 미국과 비슷한 역사적 전환점에 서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어요. 이 거대한 흐름에 참여하지 못하면 한국 사회의 빈부격차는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커질 수 있다. 이런 경고이기도 하고요. 네, 자료들은 현재 한국 시장에 세 가지 아주 중요한 기회 요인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다고 분석해요.
세 가지요?
첫째는 단연 AI 붐이에요.
네.
AI 시대를 맞아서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을 중심으로 이익 성장세가 폭발적으로 커질 거라는 기대감이 엄청나죠.
네, 그렇죠.
지난 십 년간 미국 기술주들이 시장을 이끌었다면 이제는 한국이 그 바통을 이어받을 차례가 왔다. 이런 시각이 많아요.
그럼 두 번째 요인은 뭔가요?
정책적인 변화예요. 정부가 계속해서 상법 개정이라든지 배당 확대 유도 같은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정책들을 추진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물론 아직 갈 길이 멀다는 비판도 있지만 적어도 시장을 정상화하려는 방향성 자체는 분명해졌어요.
이런 노력들이 투자 환경의 불확실성을 조금씩 걷어내고 있다는 평가죠.
알겠습니다. AI 붐, 그리고 정책 변화. 마지막 세 번째 요인이 특히 흥미롭던데요.
맞아요. 바로 거물급 외국인 투자자들의 관심이에요.
아,
여러분이 보내주신 기사 중 하나를 보면 연봉으로만 수조 원을 버는 세계적인 헤지펀드 매니저들이 한국 시장을 저평가된 기회의 땅으로 보고 있다는 내용이 나와요.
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믿지 못할 때 오히려 바깥의 똑똑한 돈들이 먼저 한국의 가능성을 보고 있다는 거죠.
말씀하신 그 세 번째 요인, 거물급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을 눈여겨보고 있다는 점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자료를 보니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수준의 돈을 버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더라고요.
네, 있죠. 이천이십오 년에 한 해의 연봉으로 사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오조 원을 받은 사람이 있다니.
오조 원이요?
네.
이런 사람들은 도대체 세상을 어떻게 보는 걸까요? 최근 이들의 행보에서 그 힌트를 찾을 수 있다는 분석이 아주 재미있었어요.
네. 바로 그들이 유럽의 명문 축구단을 경쟁적으로 인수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맞아요.
이탈리아의 에이씨 밀란, 영국의 첼시나 뉴캐슬 같은 팀들이 최근 몇 년 사이에 줄줄이 미국계 헤지펀드나 사모펀드에 넘어갔어요.
아니, 그 어마어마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왜 갑자기 축구 구단주가 되려는 거죠? 어릴 적 꿈을 이루기 위해서인가요? 아니면 그냥 돈이 너무 많아서 하는 뭐 사치스러운 취미일까요?
<laughs> 전혀 아니에요. 그들은 축구단을 단순한 스포츠팀으로 보는 게 아니라 아주 싸게 나온 훌륭한 자산으로 봐요.
자산이요?
네, 일종의 투자 상품인 셈이죠. 지금까지 대부분의 유럽 축구단들은 지역의 부호나 팬 출신 구단주가 감과 경험에 의존해서 좀 주먹구구식으로 운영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렇죠. 축구에 대한 열정이나 애정은 넘치지만 경영은 비전문가인 경우가 많았죠.
바로 그 점을 파고드는 거예요. 이 투자자들은 그런 구단을 인수한 뒤에 자신들이 가장 잘하는 것, 즉 철저한 데이터 분석에 기반한 숫자 경영을 도입하면 구단의 가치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고 믿는 거죠.
아,
대표적인 예가 잉글랜드 브라이튼 구단주처럼 투자자 출신이 잠재력 있는 어린 선수를 싸게 영입해서 월드 클래스로 키운 뒤에 아주 비싼 값에 다른 B클럽에 파는 머니볼 같은 전략을 쓰는 거예요.
아, 선수 한 명 한 명을 저평가된 주식처럼 보고 투자하는 거군요. 원리가 주식 투자랑 정말 똑같네요.
맞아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 원리가 바로 본질 가치와 교환 가치라는 개념이에요. 네, 구단이 경기장 입장권이나 중계권료로 벌어들이는 돈, 즉 본질 가치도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이 투자자들은 그보다 교환 가치에 더 주목해요.
교환 가치요? 그건 뭔가요?
말 그대로 이 구단을 다른 사람에게 되팔 때 받을 수 있는 가격이에요.
이 구단을 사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교환 가치라는 건 올라가요.
아,
예를 들어 중동의 국부펀드나 다른 억만장자들이 나도 저 팀 갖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희소성 있는 명품이나 예술품처럼요.
그렇군요.
그래서 이들은 구단의 성적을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구단의 브랜드 가치, 스타 선수 영입을 통한 화제성, 에스엔에스 영향력 같은 무형의 가치를 키우는 데 엄청나게 투자해요.
음.
이 구단이 돈을 얼마나 버느냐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이 구단을 사고 싶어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으냐가 가격을 결정한다고 보는 거예요.
와, 정말 다른 시각이네요. 실제로 그렇게 해서 돈을 번 사례가 있나요?
그럼요. 한 헤지펀드는 중국 자본이 무리하게 인수한 에이씨 밀란에 돈을 빌려줬다가 그들이 돈을 못 갚자 담보로 잡았던 구단을 통째로 인수했어요.
네.
그리고는 구단 경영을 정상화해서 챔피언스리그에 진출시키는 등 가치를 크게 높인 뒤 불과 몇 년 만에 다른 투자자에게 매각해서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냈다는 분석이 자료에 나와요.
정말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부자들이 축구단을 산다는 신기한 가십거리가 아니라 그들이 세상을 보는 프레임 자체가 우리에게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죠. 정확해요.
그들의 눈으로 한국 시장을 보면 우리가 평소에 못 보던 기회가 보인다는 거고요.
정확해요. 그게 바로 핵심적인 연결고리예요. 연봉 수조 원을 버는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투자자들이 축구단에서 저평가된 가치와 성장 가능성을 발견했듯이 지금 한국 주식시장에서도 똑같은 기회를 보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들이 왜 한국 시장에 관심을 갖겠어요? 바로 본질 가치에 비해 교환 가치가 터무니없이 싸다고 판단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가치가 제자리를 찾아갈 거라고 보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논리적으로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한국 시장에 기회가 있다는 것도 알겠고 모두가 자본소득을 나눠야 한다는 당위성도 공감해요.
네.
하지만 솔직히 막상 시작하려면 어, 좀 막막하죠. 당장 서점에 가서 워런 버핏 책부터 열 권쯤 싸놓고 몇 달은 밤새워 공부해야 할 것 같고 너무 어렵게 느껴져요.
바로 그 생각이 투자를 가로막는 가장 큰 장벽이라고 자료의 전문가는 단호하게 말해요.
아, 그래요?
투자는 공부가 아니라 활동이라는 거죠. 비유가 아주 재밌어요. 우리가 축구를 배울 때 축구 이론서 열 권을 먼저 읽고 운동장에 나가나요?
아니죠. 일단 공부터 차보죠. 어설프게라도.
맞아요. 아빠와 공을 주고받으면서 친구들과 어울려서 뛰면서 자연스럽게 배우잖아요. 드리블하다 뺏기기도 하고 헛발질해서 넘어지기도 하면서요.
네네.
투자도 똑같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모든 걸 알고 시작할 수는 없어요. 아주 소액으로 직접 해보면서 아, 이티에프가 이런 거구나. 배당금은 이렇게 들어오네 하고 몸으로 부딪히며 배우는 활동이라는 거죠.
활동이다.
네, 모르는 게 생기면 그때 찾아보고 배워나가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투자는 공부가 아니라 활동이다. 발상의 전환이네요.
그런데 또 가장 많이 하는 걱정이 그거잖아요.
타이밍에 대한 공포죠.
네, 거의 모든 초보 투자자들이 하는 질문이죠. 하지만 이 질문 자체가 투자의 본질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라고 해요.
오해라고요?
투자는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보고 하는 거잖아요. 과거에 얼마나 올랐는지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아,
앞으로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면 지금이라도 사는 게 맞는 거죠. 여기서 예측과 대응의 차이를 이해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
예측과 대응. 어떻게 다른가요?
자료에 나온 설명을 빌리자면 예측은 주식을 살 때 딱 한 번만 하는 거예요.
살 때 한 번.
AI 시대가 올 테니 이 반도체 주식은 앞으로 더 오를 것이다 라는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예측을 하고 사는 거죠. 일단 사고 나면 그 뒤부터는 예측의 영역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으로 넘어가야 해요.
대응의 영역이요?
네, 내가 미리 정해놓은 원칙에 따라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아,
예를 들어 주가가 오르면 그냥 계속 보유한다. 그리고 내가 산 가격이나 시장 지수 대비 십 퍼센트 이상 빠지면 이유를 불문하고 판다 같은 원칙을 세우는 거죠.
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완전히 반대로 해요.
듣고 보니 정말 제 얘기 같아서 뜨끔하네요. 저도 주식 앱을 하루에 스무 번도 더 켜보거든요. 아, 오늘 이 퍼센트 올랐네. 지금 팔아야 하나? 어, 일 퍼센트 떨어졌네. 내일은 오르겠지 하면서요.
네, 그렇죠.
그 모든 게 다 쓸데없는 예측의 연속이었다는 거군요. 정확해요. 조금 오르면 더 떨어질까 봐 불안해서 금방 팔아버리고 막상 떨어지면 언젠간 오르겠지 하는 막연한 희망, 즉 본전 생각에 끝까지 붙들고 있죠.
맞아요. 본전 생각.
그건 대응이 아니라 계속해서 내일은 오를 거야, 내일은 오를 거야 라고 예측만 반복하는 행위예요. 그리고 그 잘못된 예측과 감정적인 판단이 결국 손실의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거고요.
생각해보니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네요. 주식이라는 자산은 위로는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오를 수 있지만 아래로는 원금, 즉 백 퍼센트 손실이 한계잖아요.
그렇죠.
상승은 무한대로 열려있고 하락은 닫혀있는 구조인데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돈을 잃는 걸까요?
바로 그 잘못된 대응 때문이에요. 사람의 본성은 이익은 빨리 실현하고 싶어하고, 네, 손실은 회피하고 싶어 하거든요.
조금 오르면 팔고.
내리면 붙들고 있죠. 그 본성을 이겨낼 수 있는 자신만의 대응 원칙을 세우고 감정을 배제한 채 지키는 것이 투자의 핵심이에요.
음,
그래서 자료의 전문가는 결과보다 과정의 중요성을 계속 강조해요. 부자가 되는 것보다 부자로 남는 것이 훨씬 더 어렵다는 말 들어보셨죠?
네, 로또 당첨된 사람들이 결국 불행해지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처럼요.
맞아요. 그들이 부자로 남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돈을 다루는 올바른 과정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아,
마찬가지로 투자에서도 운 좋게 한두 번 돈을 버는 건 가능하지만 올바른 대응 과정을 스스로 체득하지 못하면 지속 가능한 자산 증식은 불가능해요.
그렇군요.
그런 의미에서 요즘 유행하는 AI 자동 매매에 모든 걸 맡기는 것도 정답은 아닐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와요.
편리하긴 하지만 내가 직접 경험하고 배우면서 그 과정을 내 것으로 만들 기회를 놓치게 되니까요.
오늘 이야기 정말 흥미롭네요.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첫째, 주식시장의 상승이 소수에게만 집중될 때 사회적 불평등은 더 심해지고 주식 대중화는 모두가 자본가가 되어 성장의 과실을 나누는 중요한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점을 확인했어요.
네.
둘째, 투자는 어려운 공부가 아니라 축구처럼 직접 소액을 해보면서 배우는 활동이라는 새로운 관점을 배웠고요. 그리고 예측은 살 때 한 번만 하고 이후에는 감정을 배제하고 원칙에 따라 대응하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것도요.
네, 잘 정리해 주셨어요. 그럼 청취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 그래서 뭘 어떻게 시작해야 하나요? 에 대한 답을 드려야겠죠.
네, 그렇죠.
자료에서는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 크게 두 가지 방향을 제시하고 있어요.
어떤 건가요?
첫 번째는 시장의 전반적인 상승 흐름에 가장 쉽게 올라타는 방법, 바로 지수 이티에프에 꾸준히 투자하는 거예요.
지수 이티에프?
네, 이티에프는 인덱스 펀드를 주식처럼 쉽게 사고 팔 수 있게 만든 상품인데요. 예를 들어 코스피 이백 이티에프를 사면 한국 대표 기업 이백 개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가 있어요. 시장 전체의 성장에 투자하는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 중 하나죠.
개별 종목을 고르는 스트레스 없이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거군요. 그럼 두 번째 방법은요?
두 번째는 우리가 살아갈 시대를 이끌어갈 산업, 예를 들어 AI 시대를 주도할 반도체 같은 모두가 아는 우량 기업에 관심을 갖는 거예요.
잠시만요. 그건 좀 의아하게 들리는데요. 모두가 아는 주식이라면 이미 오를 만큼 오른 것 아닌가요?
음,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과거에 삼성전자 고점에 물려서 몇 년씩 고생했던 기억이 생생한데요. 모두가 아는 주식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다는 반론도 있지 않을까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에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죠.
네.
나만 아는 비밀 종목, 대박주를 찾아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자료에 따르면 그게 바로 가장 큰 편견 중 하나예요.
편견이다.
개인 투자자가 남들이 모르는 숨겨진 좋은 주식을 발굴해서 큰 수익을 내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정보력에서도 분석력에서도 기관을 이길 수 없으니까요.
그럼 왜 모두가 아는 주식이 더 낫다는 거죠?
오히려 모두가 아는 좋은 주식이 더 크게, 더 멀리 가기 때문이에요. 세상을 바꾸는 거대한 흐름, 예를 들어 지금의 AI 혁명 같은 파도는 결국 소수의 압도적인 일 등 기업이 주도하게 되어 있어요.
아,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건 누구나 다 알잖아 라고 생각하지만 바로 그런 기업들이 가장 많은 자본과 인재를 빨아들이면서 시장 전체를 이끌어간다는 거죠.
네.
어설프게 남들이 모르는 종목을 찾다가 위험에 빠지기보다 모두가 인정하는 최고의 기업과 함께 가는 것이 훨씬 현명한 전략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결국 핵심은 나만의 특별한 비법을 찾으려 하기보다 거대한 시대의 흐름에 동참하는 방법을 찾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생각할 거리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어요.
자료에 이런 구절이 나오더라고요. 십 년 뒤 누군가 당신에게 물을 겁니다. 코스피가 오천, 육천 간다고 모두가 떠들던 바로 그때 당신은 무엇을 했냐고.
이 거대한 부의 이동이라는 흐름에 참여해서 함께 자본을 키워나갈 것인가, 아니면 이번에도 밖에서 그저 지켜만 볼 것인가. 선택은 각자의 몫이겠지요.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그 선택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